우리기술투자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기타 금융업체입니다. 우리기술투자는 2021년 10월 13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85% 하락한 8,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9월 14일 대비 약 3.67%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4월 7일 13,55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10월 16일 2,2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1월 24일 1억 5,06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0월 16일 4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45.26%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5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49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10월 8일 가장 많은 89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9월 28일 가장 많은 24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53%에서 약 3.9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6월 28일 약 7.46%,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1월 2일 약 1.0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억 9,033만 원이며 2015년 마이너스 1억 대비 약 241.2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66억 1,268만 원으로 2015년 12억 대비 약 2,876.44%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236.3%입니다. 순이익은 약 286억 865만 원으로 2015년 11억 대비 약 2,285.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5,031%입니다. 우리기술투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4.08배이며 지난 2015년 40.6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0.73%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6.08배, 코스닥 평균은 14.4배, 기타 금융업 평균은 6.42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6.12배이며 지난 2015년 0.88배에 비해 약 592.5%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29배, 코스닥 평균은 4.14배, 기타 금융업 평균은 0.75배입니다. ROA는 22.1%, ROE는 25.42%입니다. 우리기술투자의 시가총액은 6,888억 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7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1위, 기타 금융업 기준 29위입니다. 매출액은 1억 9,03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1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20위, 기타 금융업 기준 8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66억 1,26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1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12위, 기타 금융업 기준 45위입니다. 순이익은 286억 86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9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1위, 기타 금융업 기준 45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우리기술투자는 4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7년 7월 11일부터 2018년 3월 7일까지 상승 추세, 2018년 3월 7일부터 2019년 10월 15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10월 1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4월에 227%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마이너스 128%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